안녕하세요. 스포와이드 문지입니다. 오늘은 제가 스포와이드에서 새로 출시한 블록딜 서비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아직 모르시는 분들 많으시죠? 블록딜이란 블록과 딜의 합성어로 대량의 코인을 보유한 매도자와 대량의 코인을 구입하고자 하는 매수자 간의 시장의 급락 충격 없이 코인의 대량 거래를 체결시켜주는 제도인데요. 한마디로 우리가 수억 단위의 집을 사고 팔 때 공인중개사가 껴서 하는 것처럼 집은 코인, 사고 파는 사람은 매수자, 매도자, 공인중개사, 거래소 이렇게 해석하시면 조금은 편할 것 같아요. 네, 옷으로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잘 안 팔리는 옷들 재고가 참 많잖아요. 그걸 낱개로 팔려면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요. 구십 퍼센트 할인 떨이로 팔면 한 번에 사고자 하는 사람이 있어서 그런 것처럼 한 방에 체결시켜 버리는 것이죠. 파는 사람 입장에서는 구십 퍼센트 할인해서 파는 시간이 좀 아깝지만 시간이 돈인 만큼 그 시간에 다른 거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네, 사는 사람 입장에서는요, 구십 퍼센트 할인해서 산 거니까 네, 조금은 가격 쳐서 팔면 이윤이 남아서 서로 원하는 거래를 성사시켜주는 거죠. 코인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코인을 천만 개 갖고 있을 때 이걸 한 번에 다 팔 수는 없잖아요. 네, 그런데 지금 시세보다 삼십 퍼센트 싸게 줄 테니까 한 번에 사주실 분을 찾습니다. 이런 식으로 구매자에게 애원하고 구매자는 삼십 퍼센트 싸게 사면 이득이 있겠다 하는 생각에 이 코인을 한 번에 다 사게 되는 거죠. 네, 정리를 하면 블록딜은 한 블록, 대량 물량을, 딜은 거래하다라는 뜻입니다. 소매 판매와 도매 판매의 차이입니다. 네, 블록딜은 이런 뜻이지만 스포와이드 블록딜은 조금 더 기능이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습니다. 스포와이드에서 선보이는 블록딜 서비스의 경우는요, 대량의 물량으로 인해 시장 급등락 충격을 방지하기 위한 위함도 있지만 구매자에게는 적금과도 같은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 가장 큰 특징인데요. 네, 투자를 귀신같이 잘 맞춘 사람들한테는 투자를 하면 되는데 잘 못하는 사람들은 안정적으로 이득이 날 수 있는 게 좋겠죠. 그래서 나온 게 바로 스포와이드의 블록딜 코인 적금 서비스입니다. 이게 무엇이냐면요, 네, 은행에서도 적금하며 이자를 주잖아요. 스포와이드도 블록딜로 구매한 코인을 해당 기간 동안 예치해두면 이자를 코인으로 줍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유튜브 코인이 있고 가격이 백 원이라고 한번 쳐볼게요. 그리고 내가 유튜브 코인을 백만 원어치 블록딜로 사서 기간은 일 년짜리로 구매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네, 일 년 동안 예치했으니까 유튜브 코인 이자가 나오겠죠. 그럼 내가 구매한 백만 원짜리의 유튜브 코인과 팔십팔만 원의 유튜브 코인을 만기일에 받을 수가 있습니다. 백 원일 때는 백팔십팔만 원치의 유튜브 코인을 받으니까 코인 수량은 만 팔천팔백 개를 받고요. 십 원일 때는 백팔십팔만 원치의 유튜브 코인을 받으니까 코인 수량은 만 팔천팔백 개를 받게 됩니다. 결국 백 원이든 십 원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만기일에 백팔십팔만 원치의 유튜브 코인을 받는다고 생각하면 돼요. 단 현금으로 받는 게 아니라 코인으로 받는 거니까 이거는 참고해 주시고요. 아, 그리고 코인 적금 기간은 육 개월짜리, 십이 개월짜리, 이십사 개월짜리가 있어요. 육 개월은 이십 퍼센트 코인 이자, 십이 개월짜리는 팔십팔 퍼센트 코인 이자, 이십사 개월은 이백 퍼센트 코인 이자를 줍니다. 왜 이렇게 크냐고요? 현금으로 주는 게 아니라 코인으로 주는 것처럼 지금 코인 시장이 초기 시장이라서 그래요. 여기서 잠깐! 옛날에는요, 우리 부모님들이 젊었을 때 천구백칠십 년대에는 은행에 가면은 일 년 이자가 이십오 퍼센트였던 거 아세요? 그것처럼 지금 코인이 초기 시장이라서 스포와이드에서 이자율을 이렇게 높게 주는 겁니다. 이번 삼월 특금법이 통과되면서 가상자산 명칭이 부여되어 코인 시장도 정부 산하 제도권에 들어가게 되었는데요. 그동안 색안경 끼고 보았던 정부에서도 코인 시장을 공식적으로 인정하게 된 거죠. 주식시장이 팔십 년 후반부터 지금까지 활성화되면서 주식 투자 인구가 많아진 만큼 코인 시장도 같은 수준을 밟을 거예요. 코인 시장이 활발해지면서 코인 이자도 계속 줄어들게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코인 시장이 초기인 지금이 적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다면 직접 제가 구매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스포와이드 홈페이지에서 블록딜로 들어와 구매하고 싶은 코인을 누르세요. 저는 맨유팀 코인으로 구매를 해볼게요. 구매하기 누르시고 십이 개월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최소 구매 금액인 이백만 원만 한번 사볼게요. 추천인 아이디를 쓰면 추천인에게 제가 구매한 금액의 십 퍼센트인 이십만 원이 현금으로 지급된다고 하네요. 문지은 숫자 네 자리로 입금되면 구입이 완료된다고 합니다. 입금하고 구매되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내 자산에 들어가 블록딜 자산 처리 완료. 코인 이자율이 매일매일 올라서 최종 이자율인 팔십팔 퍼센트의 이자 지급이 완료됩니다. 이제 일 년간 기다릴 일만 남았는데요. 일 년 후에 저는 이자 백칠십육만 원을 지급받아 총 삼백칠십육만 원치의 맨유팀 팬클럽 코인으로 지급받게 될 것입니다. 확실히 저처럼 투자에 대해 잘 모르시거나 적금과 같이 안정적으로 투자를 희망하신 분들에게는 매우 유용할 것 같습니다.
추가로 궁금하신 부분은 스포와이드 홈페이지 일 대일로 문의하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블록딜이란 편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좋은 영상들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